맥캘란 18 한번 까볼까? <laughs> 깍이 참 한정판처럼 이쁘게 나왔네. 일반 깍은 아니다 이거 그죠? 자, 맥캘란 18 1996 빈티지. 저번에 우리 먹은 게 몇 빈티지였지? 저번에 먹은 거.
저번에 9, 93, 93.
응. 993? 응, 93. 이것도 코로카 빠질 것 같은데. 근데 눕혀놨으니까. 어, 살았다.
어.
살았다, 살았다. 이제 고수제. <laughs> 우리가 한 30분 눕혀놨나? 상태가 좋아가지고. 아, 야, 역시. 아, 씨. 너무 좋다. 너무 좋다. 자, 맥캘란 18 196 빈티지. 향 맡아볼까? 아, 역시 옛날 그 빈티지 구형 맥만의 향이 있다. 아, 정말 좋네. 아, 이 맛이지. <laughs> 존나 맛있다. 진짜 맛있다. 자, 한잔 해라.